세와이나 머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H1Z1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know 치아야? Happy birthday today 치아야. Happy birthday today 치아야. Bye. 갑시다. <clears throat> 아, 가자 가자. 에. 여러분 새 게임이죠, 새 게임. Bird 게임. 네. 가자 가자. 에. 하... 야, 부끄러워? 부끄러워하지 마라. 자신감을 가져 얘들아. 좋아, 여기서 바로 내려가서 레알로다가 farming 바로 한 다음에 애들 죽이겠어. 일단은 여러분들, 저는 게임을 어, 즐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일단 생존은 생존이지만 이 게임은 일단 죽이는 게 좀 중요합니다. 레알로다가 가, 바로 총 먹고 바로 죽여야 되는데 어레레? 어? 핑이 나보다 빠, 빨라. 그러면 안 돼. 자, 이리로 가버리기. 끼! 어? 바로, 바로 떨어져. 바로 떨어져. 그럼 안 죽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케이 사십칠 체키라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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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근용 가방. 염병. 가자, 가자. 적 전 건물에 medikit 있었어요. 바쁘다, 바빠. 그리고 막 내가 주, 내가 이런 애들한테 죽을 것 같냐? 난 절대 한 번에 죽지 않아. 한 명은 죽이고 죽는다. 오? 오? 오, shotgun 치키 뺑, 치키 뺑, 치키 뺑. 오, 뺑! 뺑! 좋아, 기다려. 지금 map, map 딱 중앙이야, map 딱 중앙. 그러면은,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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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Map. 그렇지! 일단은, 남서, 남동쪽으로 좀 가, 남동쪽. 열두 명이야, 백 명이야, 백 명. 뒤에 영이 잘린 거지.
오, medikit, medikit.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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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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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못 볼 수 있지, 개 씨발놈아. 너 저거 봤냐? 안 봤지? 어떻게 그걸 못 봤냐, 씹새끼야. 아, 갑시다. 아, 솔직히 안 죽는다. 얘. 한 마리, 최소 두 마리 죽고 잡고 잔 죽는다. 야, 알지? 요즘 멀더러진 알지, 얘들아? 요즘 멀더러진이 좀 깨어난다. 레알로다가 진짜 멀더러진 요즘, 요즘 스멜 난다. 아, 근데 이쪽에 어, 여기 좀 위험한데. 어디 혼자서 딱 숨을 만한 그런 데가 없을까? 혼자서 딱 덜 떨지 말고 진짜 멀더러진. 숨어서 오면 딱 쏘는 거지. 좋아, 좋아. 그래. 허. 자, 구십사 명 남았어. 아? 구십사 명. 오늘 트위치 서버가 되게 안 좋은 것 뿐이야. 아. 진짜 오늘 트위치 서버 미쳤다. 얘들아, 나만 믿고 잘 봐. 어, 나 딱 여기야. 나, 내가 볼 땐 여기야, 아마. 여기야, 여기. 안전지대, 안전지대. 이 건물이 딱 껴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안전지대 보니까 얘네들 숨어있는 게 제일 나아. 오지? 그러면은 Welcome to 오지 뺑뺑. 그렇지. 지금 완벽해. 어. 어 온다. 그러면 씨발 화염병 훅 던진 다음에 빼빼빼빼. 완벽하지 않니 얘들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시, 이게 시뮬레이션이 굉장히 중요하지. 보이지? 그럼 바로 쭉 던진 다음에 빼빼빼빼 가까이 온다? 뺑 샷건. 오케이 샷. 오케이. 하지만 이쪽 한번 가볼까? 이쪽이 더 좋을 것 같기도. 아씨, 안 돼! 가라고, 씨. 아이, 거참, 진짜 점프로 개같네! 아이, 개같네! 씨. 아니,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좋은데? 오케이. 얘들아, 여기 살짝 위지. 멀리 쏠 때는 살짝 위에 쏘는 거지. 에임 살짝 위에. 그리고 얘들아, 에이케이 사십칠은 꾹 누르면 꾹 나갔는데 에이원은, 에이알은 한 발씩 나가야 돼, 한 발씩. 알았어?
오, 차소리 같은 느낌이지만 아니야. 어. 좋아. <laughs> 야, 이거 레알로다가 한 이십 등 가겠다. 가만히 일 킬도 안 하고 한 이십 등 간다. 야, 네임드화 좀 그만 만들어라, 진짜. 제발 그만 좀 만들어. 오씨, 깜짝아, 씨. 알았어, 빨리 빨리 와봐, 와봐. 빨리. 가스 뿌려봐, 가스 뿌려봐. 여기 있으면 안전해. 어? 여기 올 때까지 내 모습이 보이지 않잖아, 그지? 하... 하... 가자, 가자, 가자. 트위치 더러워서 유튜브 갔다고? 엥? 더러운 거는 도찐개찐인데? 그렇지, 여기가 제일 안전해. 오, medikit check it out. 그렇지. 대기한다. 가끔 여기로 막 지나간 애들이 있는데 그 쏘면 되는 거야. 그렇지, 입구는 하나다, 입구. 어? 입구는 하나야. 그렇지, 간다, 간다. 와, 와라, 와라, 와라. 온다, 온다, 온다. 에? 좋아. medikit 세 개야, 얘들아. medikit 세 개. 그 보기 힘들다던 medikit이 세 개라고. 아, 서, 채팅 말고 서버 문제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멋대로 오! 파악하고 싸댔네요. 기다려, 기다려. 아, 아 hey. Stop you mother. 어, 음. 오! 대기, 대기, 대기. 오! 오, 샷건. 오! 어, 저 지나, 저 지나가라. 그지? 저 지나간다. 와. 좋아. 봤지, 얘들아? 여기 있는 게 최고였다, 여기가. 어? 여기 있는 게 최고였어. 어? 오. 오. 야, 오십팔 명, 오십팔 명. 좋아. 어? 어? 저거 서성이네. 자, 빨리 가스 와. 까, 빨리 가스가 와야지. 내가 안전해진단 말이야. 오씨. 가스가 좀 와야 돼. 어? 지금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총을 잘 쓰는, 잘 쏘는 사람들이 유리해. 총 잘 쏘는 사람들. 어? 방금 뭔 소리야? 아, 내 발소리겠지? 오케이, 괜찮아. 예.
좋아, 좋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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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내가 지금 딱 여기야. 레알루다가 여기야, 여기. 딱 걸, 걸친 다음에 대기하는 거지. 아, 샷건, 샷건. 오야, 오십사 명! 좋아! 허... 점점 조여오는군. <laughs> 점점 조여오는구만. 에? 움직이면 안 돼. 진짜 여러분들 절대 깝치면 안 돼. 여러분, 제가 잘 오래 살아남는 방법은 단 하나예요. 깝치지 말고 찌그러져서 가만히 있는 거. 누가 온다? 씨발 불 지르세요. 그래요. 뺑뺑뺑뺑뺑뺑뺑 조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잘하는 분들은 나가갖고 뺑뺑뺑뺑 쏘고 막 그러겠지만은 저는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저 같은 사람이 살아남으려면은 그냥 쭈그러져 있어요. 찌그러져. 그냥 개 방콕해갖고 그냥 순위만 올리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죽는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지금 빡대가리 되니까 여러분들. 괜히 깝쳐갖고 막 어, 총 좀 쏜다고 싸대다가 쳐 뒤지는 거. 결국 가만히 있는 저보다 못한 등수를 먹거든요, 여러분들. 레알로 다 봐세요, 여러분들. 뭐 팀구 에이 쪽팔 뭐야. 이렇게 가만히 있어가면 되는 것이지, 여러분들. 예, 예, 예. 오! 아, 괜찮아. 예. 뭘 쭈구리지냐. 아니야. 대기해줘, 대기. 예. 딱 대기해주고 뭔가 온다 씨발 하면 화염병 던져주고 백주. 뭔 소... 아, 내 발소리구나. 아, 괜찮아. 좋아, 점점 쪼여오는구만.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들 중간은 무조건 갑니다. 그렇지, 보세요, 여러분들. 아, 정말 한심하달까? 한번 쏴볼까? 좋아, 이렇게 보면은 어? 잠깐만. 아, 맞다. 이렇게 보면은 어? 누가 저기서 이 안을 쌌네? 누가 안에 있나? 하겠지? 잠깐만. 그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괜찮아. 어. 괜찮아. 음. 오케이, 가스 온다, 가스 온다. 오케이. 대기, 대기. 어. 아니야, 여기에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어. 내가 알아. 딱 보니까 여기 한 명도 없어. 음. 이러면 게임한 의미가 없다니. 뭔 개소리야. 이것도 게임의 일부야. 이것도 게임, 어? 방콕의 일부 아니겠어. 뭐 무조건 게임하는데 느끼는 재미는 뭐 죽이고 죽이는 거 뭔 소리야. 이렇게 채식, 채식도 있다. 채식, 초식 남자들, 어? 게임에서도 있어. 아키에이지 보면은 초식들이 더 세. 쟁 안 하고 막 밥만 갈고 똥 치우고 털갈이하고 어 그거 하는 사람들이 아이템이 더 좋아. 음. 오, 봐. 가스, 가스 온다. 가스. 그렇지.
좋아, 사십사 등 봤지? 네가 깝쳤으면은 백 등에 죽은 거지. 난 지금 사십사 등이야. 그렇지, 그렇지. 표, 지도 표시. 아, 잠깐만! 아, 조졌네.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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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동쪽 가야 남동쪽. 남동이니까 이쪽에 외동, 이렇게 남동 여기로 가야 돼. 좋았어. 가볼까? 아니, 이거 이, 이동하면은 바로 죽는다. 이건 천천히 이동해야 돼. 아, 근데 이동 안 하다 가면 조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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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우와, 야, 벌써 저기 총 먹었어. 미친 거 아니야? 남동쪽. 저기 가야 돼, 저기. 가자, 가자. 여기 없겠지? 아니야. 있을 수도 있어. 기다려, 기다려. 내가 지금 이쪽이야, 이쪽. 이쪽일 것 같아, 이쪽. 이쪽인데, 끝인데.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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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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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남동, 남동. 그렇지. 어. 오케이. 남동, 남동. 오. 어, 왜 이렇게 무섭지? 남동, 남동. 에, 아, 저 왼쪽에 사람인가 아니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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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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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 산에서 설마 기다리는 거 아니야? 가끔 저기서 막 이쪽 지나가는 사람들 막 노리는 산적들이 있어. 산적한 히그마 새끼들. 그럼 속수무, 속수무책인데. 일단 사람들이 나 쏜다 저기서? 그럼 나 어딘지 모르고 일단 총 쏘는 척은 해. 가자. 삼십칠 등. 그렇지! 야! 삼십칠 등이야. 남동 에프 칠. 그렇지! 오케이! 완벽! 완벽해. 일단 안에 들어왔어. 안에, 안에 들어온 것 같아. 안에 들어왔어. 안에 들어왔어. 그렇지. 야, 백 퍼센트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여기 대기하자. 여기 대기하자. 백 퍼센트 안에 들어왔어. 어! 삼십오 등이야. 삼십오 등. 숨는 게 얘들아 진짜 빅피처야. 봐봐. 지금 싸우고 있는 얘들. 응? 왜 싸워? 안 싸우고 여러분들 이렇게 사는 게 제일 넘버원이다. 어. 아니야. 좀만 더 간다. <laughs> 어! 저기 안에 있자. 저기 안에. 오케이! 저기 내 집이야. <laughs> 저기 있어야지. 그럼 분명히 또 파밍하러 올라, 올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그때 샷건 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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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ou know? 이 올라다가 씨발, hey! Hey, welcome, 뺑, 뺑, 뺑. 좋아. 온다, 온다, 온다.
방금 누가 밖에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아닌가? 어. 어머, 진짜 뺑! Hey, welcome to hell! 뺑! 어? 어? Bye bye. Sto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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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휴. 어, 휴. 감사합니다. 지나가 주셔서. 아, 지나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레알루다가 감사합니다. 아우. 자, 이십팔 명! 이십 등 때다, 이십 등 때. 가스 오고 있고, 나 안전지대고, 천천히 가면 되고, medikit 세 개 있고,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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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전다, 안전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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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좀만 가면, 좀만 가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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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아, 아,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야전분대, 야전, 야붕, 야붕 있어, 야붕이. <laughs> 이 정도면, 아, 야, 이 정도면 됐어. 어. 저기, 저기, 저기. 저 차 보이죠, 차. 저 차를 쏴야 돼. 아, 먼저 가자, 가자. 아, 나 못 쏴. 멀리 있는 거 못 쏘겠어. 그냥 가, 그냥 가. 남, 남동이, 남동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남동, 남동, 남동. 근데 분명히 올 것 같은데 산 내려와서 분명히 쏜다. 그럼 나는 얘들 오는 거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야, 완벽한데? 분명히 올 거야, 일로. 차 타고. 그때 샷건 들고 나 뿅, 뿅 쏘면 돼. 근데 나 약간 위험해 보이는데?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어! 오, 좋아, 좋아. 그렇지, 싸워, 싸워, 싸워! 그렇지! Fight, always fight! Fight, fight, fight! 어. 좋아. 잠깐만, 일로 있으면은 G, G A. 아, G A? 지뢰 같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G, G, G까지 가야 G. 해! 아. 아니야, 얘들아. 끝 안 남아왔어. 아직 스물삼 등이다. 스물삼 등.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그렇지. 야, 십 등 가겠다. 십 등 때. 십 등 때 간다. 십 등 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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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어, 저기 뭐 버린다. 아, 내가 저걸 쏴맞추는 진짜 실력이 있었으면은 쉽게 조졌다. 레알루다가 진짜, 어? 레알루다가 쉽게 조졌다. 쏴맞추는 능력이 있었으면은. 봐볼까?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오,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에프 팔 에프 팔 에프 팔. 그렇지, 대기 대기. 여기서 이런 데서 대기하지. 이런 데서. 분명히 그 친구 일로 올 거야. 오, 깜짝아, 씨. 어이, 깜짝아. 어. 좋아 좋아. 온다 온다. 여기 안전지대지롱. <laughs> 안전지대지롱. 온다 온다. Gas is coming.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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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케이, 십팔 등! 좀 가야 되나? 어휴. 십팔 등 십팔 등. 좋아 좋아 좋아. 안전지대 안전지대 안전지대야. 안전지대야. 아, 야, 십칠 등이야. 야, 좋아. 후후. 안전지대 안전지대. 오케이. 야, 십육 등! 간지, 간디 메타 좋았다. 야, 비폭력 메타 좋아. 좋아, 어디로 갈까 이제? 아쌍! 더 가야 돼. 강으로 가야 돼, 강. 십육 등 십육 등. 어우. 어, 총소리. 저기, 저기 가야 돼, 저기. 저 강 보이지? 저기로 가야 돼. 아, 근데 저기까지 너무 먼데? 너무 먼데? 일단은 이런 데서 숨어있다가 천천히 가는 거지, 천천히. medikit도 있으니까 천천히 가면 되는 것이요. 좋아, 안개연신. 아, 빨리 빨리. 지금 여기가, 여기가 위험하단 말이야, 여기가. 탁 트인 곳. 가장 위험해.
됐어. 아, 더 가야 돼. 일단은 라디오 타워 눈앞에 보이니까 라디오 타워 대기. 라디오 타워가 잘 가고 있어, 잘 가고 있어. 근데 잘 가고 있어. 오? 오? 저 앞에, 저 앞에. 아, 내 근처에 쏘지 마. 내 근처에서 쏘지 마. 어? 내 근처에 쏘지 말란 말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대기한다, 대기. 오케이, 대기한다. 자, 십삼 등이야, 십삼 등. 야, 십 등 안에 들자, 십 등 안에. 레알로다가 얘들아, 십 등 안에 들자, 들자. 좀, 오. 어. <laughs> 좋아, 좋아. 어, 간다, 간다, 간다. 가줘서 고마워. 혹시 모르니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냠냠, 냠냠, 냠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앞에 대기하고 있구만. 오! 이 소리는! 방사능 소리! 저기, 있잖아, 저기. 오! 오! 아, 온다, 온다, 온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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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온다, 온다, 온다. 오. 메롱, 씨발, 메롱, 메롱, 메롱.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맞췄어, 맞춰, 맞춰, 맞추고, 맞추고 있어, 맞추고 있어. 아, 유후유후. 가자, 가자, 가자. 어? 어? 오, 안전지대, 안전지대. 자, 동쪽, 동쪽, 동쪽. <laughs> 야, 동쪽, 동쪽. Medikit 낭비한 거 맞아? <laughs> Medikit 낭, 낭, 낭비한 거 맞아? 가자, 가자. 야, 십이 등이야, 십이 등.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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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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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난, 난 다리 밑에, 난 다리 밑에. 자, 십 등이야, 십 등! 싸, 누가 자꾸 싸우세요? 오, 저기 누가 쏜다, 저기, 그지? 좋아. 다리 밑, 다리 밑, 다리 밑에, 다리 밑에. 오, 차인데? 오, 일단, 일단 도망쳐. 이 정도면 내 존재감 충분히 뿜어냈다, 진짜. 레알로다가 이 정도면 내 존재감 초야, 완벽해. 야, 팔, 칠 등, 칠 등. 야, 이 정도면 내 존재감 뿜어냈다. 아니야, 저기 분명히 시체 뒤져야 돼. 차 열쇠 뽑혀있어. 아니야, 존재감 레알 진짜 개쩔었다. 오, 이 근처에 누구 있다 하는 거지. 야, 칠 등이야, 칠 등! 야, 좋았어! <laughs> 좋았어! 어, 어. 야, 존재감 오졌다. 야, 굴다리다. 굴다리 위에 튀어와라. 십 초 주마. 일 초, 이 초 그딴 거 없다. 대기, 대기. 어우. 깜짝아, 씨발. 어, 깜짝아. 어. 총 바꾸라고? <laughs> 샷건밖에 없는데? <laughs> 나 샷건밖에 없어, 이제. 어. 좋아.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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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일 킬. 어. 이 정도면 차 일 킬이지 뭐. 아, 차 일 킬. 오. 야, 오 등 한번 하자. 오 등 하지. 진짜 일 등은 못해. 삼 등, 사 등 이런 거 못해. 오 등까지만 하자. 진짜 레알로다가 오 등, 오 등만 하자. 아. 진짜 오 등 한 번만 하자. 어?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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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는 사람을 패지 않는다. 알았어? 난 어릴 때부터 태권도를 배웠어. 태권도는 사람을 때리기 위함이 아닌 그저 내 몸을 지키는 호신술이라고. 오케이, 육 등, 육 등, 육 등, 육 등, 육 등! 싸워라. 싸워라. 얘들아. 싸워라. <laughs> 아, 좋아, 좋아. 가스 천천히 오고 있지, 지금. 거의 멈췄는데? 기다려, 기다려. 와, 이 다리 밑에 쩐다. 지들끼리 싸워. 아. 하.
대기 대기 대기. 어, 하. 야, 레알 명당인데 여기? 어, 이제 어디야, 어디, 이제 어디야? 나 다리 있어 여기. 오! 나 여기 안전해. 사, 살짝 올라가야 되는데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시간 보고 움직이자. 시간 보고 움직이자. 나 바로 앞으로만 가면 돼. 바로 앞으로. 벌써 가서 노출되는 것보다 좀 가스 와서 움직이자. 지금 내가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긴데 조금만 가면 돼. 조금만. Medikit 있으니까. 오! 그렇지, 오뎅이라! 야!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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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좋아. 아, 아. 야, 야, 다리 밑에 미쳤는데? 행복하자, 행복하자. 이게 양화대교인가? 아프지 말고 싸우지 말고 오등하자, 오등하자. 싸우지 말고. 어허, 어허. 내가 오등하네. 오등 다 해보네. 맨날 뒤져서 덜 떨어진 이었었는데 저거 뭐야, 차 아니야? 아니구나. 오, 좋아. 가자 가자. 조금만 기다려. 에, 기다려. 곧 건너간다. 곧 건너간다. 뒤지지 말고, 뒤지지 말고. 가스 온다. 가스 온다. 마시지 말고.